시작할게요. 네, 펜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아, 이거 검은색으로 해볼까? 이거 애들 검은색 보기 좋다는데? 괜찮냐, 이게? 별로지? 눈에 잘 안 보이지?
네.
그치? 그냥 우리 하던 대로 빨간색으로 합시다. A little boy went into a drugstore. 한 어린 소년이 went into, went는 go의 과거죠? Into가 뭐야? 뭐뭐 안으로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면은 드러그스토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드러그스토어는요, 사실은 약간 느낌 다르긴 한데 약을 파는 가게긴 해요.
약국.
약국이라고 합시다, 우리는요. 일단 지금 단계에서 약국이에요. 약국 안으로 들어갔어요. Do you have anything? 당신은 무언가를 갖고 있나요? 어떤 무언가요? 이거 의문문이죠.
Anything.
그러니까 뭘 썼어요? Anything 썼죠.
Anything.
이해되죠? 그렇죠? To cure my pain. 뭐 할 anything이야? 나의 고통을 cure 할이에요. 뭐뭐 할로 해석하고 cure는 치료하답니다. 맨 뒤에 있는 pain은 고통이란 뜻의 단어예요. 그럼 이 문장 해석 다시 한번 해보죠. 당신은 나의 고통을 치료할 무언가를 가지고 있나요? 라는 말입니다. 약국 같은 데 들어가서 약사님한테 물어보는 거죠. 제 고통을 치료할 수 있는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랬더니 이제 물어봅니다. Where is the pain? 고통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말이니까 어디가 아파요? 라는 말이겠죠?
네.
Where is the pain? 고통이 어디 있나요? 어디가 아파요? The pharmacist asked. Pharmacist 하면은 이거는 이게 누구야? 누구겠니? 이게 약사죠, 약사. 약사님이 asked 물어봤어요. After a short pause. 잠깐의 pause 이후에, pause는요, 잠시 멈춤이란 뜻이에요. 잠시 멈춤. 그러면은 짧은 잠시 멈춤 이후에니까 잠시 후에 하면 되겠죠. 잠깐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그 다음에 the boy replied. 그 소년은 reply 대답했습니다. Reply 때 뭐였죠? 난 안 적을 거예요. 이거 대답했다죠. 대답했죠. It hasn't started yet. 그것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어? 보세요. It hasn't started yet. Hasn't not 하고 yet입니다. 무슨 뜻이냐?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이상하네요. 그렇죠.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My dad is reading. 아빠가 is reading my report card. 읽고 있는 중이에요. be 플러스 ing 뭐뭐 하는 중이세요. 중이에요. 현재 진행형이죠. My report card. Report card가 뭐야? 성적표란 뜻이죠. 우리 아빠가 내 성적표를 읽고 있어요. From school. 어디에서 온 성적표야? 그렇지. 학교에서 온 성적표. 이미 아직 아프지도 않은데 아플 것 같아요. 약국에 왔어. 왜 어디가 아파요? 아직 시작을 안 되는데 아빠가 성적표를 읽고 있어요. 아빠한테 혼날 것 같아요. 라는 말이겠죠. 그렇죠. 일단 볼까요? 소년의 말에서 추측할 수 있는 것. He is healthy. 그는 건강하다. 아니죠. His father is sick. 그녀의 아버지가 아프다. 아니고요. His grade is very low. 그의 grade가 뭐야? 뜻이 많죠. grade는 옆에 적어줄게요.
학년?
grade. 학년이란 뜻도 맞아요. 있어요. 학년, 등급이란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성적이란 뜻도 있죠. 성적이란 뜻도 있죠. 예, 여기에서는 성적이라는 의미로 쓰인 grade고요. 그의 성적은 매우 낮다. 답은 3번이 되겠네요. 4번 그의 아버지는 선생님이다 아니었고요. 그의 아버지는 도왔다. 그를 그의 공부하는 걸 그가 공부하는 걸 도왔다 아니죠. Help A with B, A가 B 하는 걸 돕다라는 말입니다. 이거 아니었네요. 답은 그 몇 번이에요? 3번이 되겠죠. 재미있는 말이네요. 재미있는 글이었습니다. 오, 예. 사진 되게 마음에 드는데? 네. 약간 이렇게 약간 머리는 나쁠 것 같지만 재치, 공부는 못할 것 같지만 되게 재치가 넘칠 것 같이 생긴 얼굴이에요. 예. 끝내겠습니다.